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을 모시고 온 곳은요, 랭리 윌로비의 센터 중에 센터, 유닛 75 8430 203 A Street에 있는 키스톤 타운하우스를 여러분을 모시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너무나 잘 아시는 이 랭리 윌로비는 이제 secondary 한인촌이 됐잖아요. 많은 한인들 분들께서 굉장히 선호하시는 그러한 우리 저희 한국이랑 마찬가지라는 느낌이 드는 그러한 한인촌이 되겠는데, 여러분께서 이렇게 보시면 이 키스톤이 위치한 자리는요, 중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자녀들의 학교, 초, 중, 고 어디나 가깝게 갈 수 있는, 보낼 수 있는 그런 곳에 있고요. 또 카보스에서 가까워서 여러분께서 이제 운전을 하지 않고 출퇴근이 가까운 그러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소개시켜 드릴 이 댁은요, 굉장히 사이즈가 큰 그러한 타운하우스가 되겠습니다. 1789 square feet, almost 1800 square feet가 되겠는데, 이거는 4년밖에 안 된 그야말로 새 집 중에 속한 그러한 댁이 되겠습니다. 특징이 뭔가 하면은 이제 1, 2, 3층으로 되어 있지만은 1층에 여러분께서 또 이제 teenager 자녀가 있으면은 딱 생활하기 좋은 그러한 방 하나가 따로 있고요. 화장실이 또 따로 있다는 거, 그게 특징이 되겠고, side by side garage가 또 좋고요. 이렇게 air conditioning unit이 있어서 더운 여름에도 여러분 염려 없다는 거. 2층에는 kitchen과 living room과 그 다음에 dining room이 있는데 그게 얼마나 예쁜지 제가 여러분 보여드리고요. 3층에는 또 넉넉한 사이즈의 방 3개가 있는 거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굉장히 좋은 위치에 속해 있고 또 단지 안에 중심에 있기 때문에 지금 앞뒤가 막히는 것이 없이 딱 이렇게 놀이터가 바로 앞에 있지만 정말 시원한, 누가 나를 들여다보지 않는 그러한 곳에 위치한 키스톤 75입니다. 한번 따라 들어오세요. 자, 제가 지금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딱 들어오니까 여기 넓은 수납장, 이게 옷걸이 옷장이 있잖아요. 그래서 넓다는 거 여러분께 보여드리고요. 밑에 있는 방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옷장이 여기 있고 그야말로 좋은 사이즈, 이거는 더블 사이즈가 되겠는데 그러고 나서도 책상 놓을 수 있는 충분한 자리가 있다는 거. 또 3piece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보시면은 teenager, 여기 지금 아드님이 여기 계시는데 teenager 아이들이 생활하기 딱 좋은 그런 방 하나, 아니면 저희들이 이제 연로하신 부모님과 같이 계신다든지 하시는 분들은 딱 적합한 그러한 사이즈의 방과 그러한 사이즈의 ensuite이 되겠습니다. 자, 방을 이렇게 또 나오면은 여기에 뭐가 있냐면은 side by side garage, 이제 two car가 들어올 수 있는 garage가 있는데 지금 여기 바닥에 에폭시 finish가 돼 있어요. 그래서 garage 문을 이렇게 열면은 soft opening이고요. 바깥에 보면은 폭이 좀 넓다는 거, 집과 집 사이에 간격이 좀 넓다는 거 한번 보실 수 있고요. 자, 제가 지금 2층으로 올라가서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한번 따라오세요.
근데 이게 main level이잖아요. 그래서 main level을 보면 여러분께서 보시다시피 굉장히 시원한 kitchen이 있습니다. 그래서 kitchen 사이즈가 딱 맞아 떨어지는 그러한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저희들 이렇게 보니까 기역자 shape이지요. 그런데 여기가 깨끗한 하얀색 캐비넷이 되겠고 그 다음에 삼성 fridge 또 있고요. 요 밑으로 microwave가 들어가서 위에 space를 갖다 잡아먹지 않는 그러한 장점이 있고 drawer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제가 보니까 요 핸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세련된 그러한 핸들을 썼는데 여러분께서 보시면은 정말 하얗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quartz countertop도 굉장히 디자인이 아주 큰 디자인이 아니라서 저희들 위압감이 들지 않고 참 comfortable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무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딱 보니까 바깥 창문 쪽으로 보면 굉장히 넓은 발코니가 있는데 이거는 full size 발코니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any size of party를 하셔도 충분한 그런 사이즈의 발코니가 바로 이 kitchen과 dining room에서 연결이 돼 있어 가지고 이분 여기에 patio furniture가 굉장히 예쁜 그런 거를 갖다 놨는데 따뜻한 그러한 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햇볕 쬐기도 참 좋으시고 또 연세 드신 분이 충분히 여기 gardening 조그만 pot에다 gardening 할 수 있는 그러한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그러한 발코니가 되겠습니다. 자, kitchen 옆에 dining room이 있는데 이분은 그냥 심플하게 이렇게 찬장도 없이 그냥 이렇게 해놨는데 제가 이 테이블 마음에 듭니다. 이게 약간 funky 스타일의 테이블인데 이렇게 만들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 아마 custom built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넉넉한 사이즈의 dining room이라는 걸 여러분께 보여드리고요. 정말 functional한 kitchen과 dining room 그러한 구조가 되겠습니다. 지금 living room 여러분 가시기 전에 여기 tucked in된 powder room이 있는데 안정된 그러한 색깔의 two-piece powder room이 되겠고요. 여기 속에 여기 팬트리가 있고 여러분께서 만약에 요거를 closet을 쓰실 수 있으면 closet으로 쓰시고 아니면 shelf를 만들어서 여러분께서 팬트리로 쓰시면 딱 좋은 그러한 사이즈의 closet이 되겠습니다. 자, powder room을 나오니까 이렇게 넓은 사이즈의 living room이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의 가정의 엔터테인먼트 공간으로 손색이 없을 만큼 그렇게 좋은 그러한 사이즈가 있겠고요. 또 한 가지 여러분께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막힌 부분이 뭐냐 하면은 이제 저희가 entrance에서 들어오면은 high ceiling이기 때문에 참 답답한 느낌이 들지 않게 했는데 이게 호불호가 있어요. 왜냐하면 어떤 사람은 이거를 넓혀 가지고 내가 living 공간으로 다 쓰고 싶은데 이렇게 뚫어놨구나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오히려 들어오자마자 정말 타운하우스나 콘도나 이럴 때 답답한 느낌이 나는 entrance가 있는데 이거는 약간 하우스 느낌이 나는 그러한 entrance인 그러한 장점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께서 호불호가 있다는 거 보여드리는데 일단 저는 두 가지 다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space, living space는 enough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almost 1800 square feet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사실 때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사이즈의 그러한 타운하우스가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3층으로 모시고 가는데 이게 꺾어진 계단이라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계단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제 방이 있는 3층으로 왔는데요. 여기는 방이 3개입니다. 제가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안방에 왔는데 primary bedroom에 지금 closet이 굉장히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 그런 closet이 되겠고요. 제가 지금 이 안방 사이즈 보고 깜짝 놀랐어요. 폭이 너무 커가지고 이거는 보통 king size보다 조금 더 큰 그러한 king size, super king size 같아요. 그런데 그 bedroom 세트가 들어가도 지금 옆에 그야말로 space가 넉넉한 그러한 폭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창문 너머로 보니까 이게 North Mountain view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들 앞에 아무도 보이는 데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private하다는 거 여러분께 알려드리는데 이제 맑은 날에는 저 산이 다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금 ensuite 여러분 보여드리는데 밑에 보니까 이렇게 granite 타일 바닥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his and her sink가 조금 작기는 하지만은 갖출 거 다 갖춘 그러한 싱크대가 되겠고 tub하고 샤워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choice에 맞게 쓸 수 있는 그러한 tub와 샤워 stall이 같이 들어가 있는 그러한 ensuite이 되겠습니다. 저한테는 딱 맞는 그러한 ensuite이에요. 자, 안방 옆에 이렇게 shared bathroom에는 tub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싱크 하나, 그 다음에 toilet 하나, cabinet space 굉장히 많은 이러한 washroom이 되겠습니다. 사이즈 넉넉해서 아이들이 아무리 많아도 다 같이 쓸 수 있는 그러한 사이즈의 bathroom이 되겠습니다. Second bedroom. 이거는 지금 king size가 아니고 queen size네. Queen size가 들어가고 책상이 이렇게 넓은 게 들어가도 충분한 그러한 extra large 방이 되겠습니다. 보통 한 여기 3분의 2 정도 사이즈의 타운하우스가 나오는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타운하우스는 1800 square feet가 가깝기 때문에 지금 요만한 큰 사이즈의 방이 나왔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세 번째 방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큰 사이즈의 이제 bed가 들어가 있는데 정말 양 사이드에 충분히 넉넉한 그러한 사이즈의 방이 되겠습니다. 정말 마음에 드는 방 사이즈예요. 자, laundry room이 지금 일렉트로럭스, 굉장히 좋은 일렉트로럭스 full size가 들어가 있는데 사이드에 저희들이 수납 공간이 있어가지고 여러분께서 laundry나 아니면 청소도구 다 여기다 집어넣어도 충분한 사이즈의 그러한 더블 사이즈의 laundry space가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 모시고 온 것은요, 키스톤입니다. 윌로비에 있는 키스톤은요, 정말 윌로비 센터 중에 센터에 있는 그러한 location에 있는데 여기 학교가 elementary school이 얼마 전에 새로 생겼고요. 그리고 또 하나 another elementary 도나 가브리엘도 가깝고 그 다음에 또 하나 high school과 middle school이 양사방으로 정말 가까운 그런 센터 중에 센터에 있는 키스톤 컴플렉스 유닛 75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 유닛은 이제 4년밖에 안 된 2021년도생인데 지금 square feet가 1800 square feet에 가까운 그러한 큰 사이즈의 타운하우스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게 남북향으로 돼 있고요. 그다음에 앞에 저희들이 보면 놀이터가 있고 이 유닛의 또 큰 장점 하나는 유리창이 굉장히 많고 또 큼직큼직하게 있어가지고 정말 햇볕이 잘 들고 시원시원하고 또 에어컨도 있어서 여름에 여러분 더운 거 하나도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living room이 굉장히 커서 any size of family가 여기서 cozy하게 정말 저녁에 entertain 같이 enjoy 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라는 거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요. 정말 proud하게 이 댁의 family는 happy하게 여기서 지금 살고 있는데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이 집을 판매하고 좀 더 큰 집으로 이사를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께서 보면은 정말 행복한 기운이 가득 찬 유닛 75 키스톤 여러분 유념하시고요. 저희들 open house나 아니면 정보를 아시고 싶으시면 저희 에밀리오 부동산에게 anytime 연락 주시면 저희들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에밀리오 부동산 대표 에밀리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